예, 광야의 소리가 드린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하루가 이제 막 갔네요. 어, 제가 있는 곳은 지금 사우스 코리아 시간으로 저녁 일곱 시가 됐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계가 잠깐만요. 어, 지금 사우스 코리아 지금 일곱 시가 됐는데 제가 있는 곳은 보통 한 시간 먼저, 한 시간 먼저 이렇게 해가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서쪽인데 이쪽으로 산이 있는데 저쪽으로 이제 해가 졌습니다만 오늘 하루는 그렇게 갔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오늘 하루 종일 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열심히 일했습니다만 하루 종일 광야 토굴방 이것저것 어, 예수님 맞을 준비하느라고 하루가 갔고요. 어, 또 저 개인적으로는 또 선산에 엊그제 비 때문에 매년 그 집안이 안 좋아서 항상 그, 어, 토사가 범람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그런 일도 있었는데 저는 참석하지 못하고 저희 누님 한 분이 그냥 참석하고 저는 가지 않았고요. 여러 가지 마음이 뭐 썩 유쾌하지 좋거나 그러진 않습니다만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오늘 하루 조용히 광야방에 지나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 나팔절은 우리 앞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약 그 십 일이 지난 다음에는 이제 대속죄일이 오고요. 또 오 일 지난 다음에는 또 그, 어, 초막절이 오죠. 잠깐만요. 이게 지금 저 서쪽에 지금 떠 있는 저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뭐가 서쪽 하늘이 보이는데요. 잠깐만요. 지금 이게 꺼질지 안 꺼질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프로그램을 잠깐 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하면 이게 꺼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잠깐만요. 지금 현재 서쪽에 예, 지금 태양계 행성이 하나 지금 보이는데 여러분 뭔가 아시는 분은 거기 답글 한번 써보세요.
여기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뭔가 모르겠네요. 토성인가요? 토성이 넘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서쪽에 넘어가는데요. 지금 저 서쪽 하늘에 지금 보이는데요. 가만히 있어봐요. 제가 여러분, 제가 프로그램을 잠깐 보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그 영상이 끊어지면 그런 줄 아세요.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 채널로. 일, 일 채널이 갑자기 일주간 막혔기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 지나서 오늘은 화요일이죠. 다음 주 수요일이나 돼야 아마 일주일간 또 뭐 문제가 없을 때 예, 복귀가 될 것 같습니다. 또 문제가 생기면은 이 주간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어쨌든 지금 현재는 제가 어, 이 채널에서 여러분에게 여러 번 제가 부탁드렸죠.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이, 삼, 사 채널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서 광야소리 동역자라면 부지런히 함께 동역해달라고 했는데요. 지금 그런 상황이 발생했어요. 지금 잠깐 테스트 겸 지금 이 채널, 이 채널에서 방송을 해봅니다. 지금 저기에 보이는 지금 저게 뭔가 잠깐만요. 예, 아니 저게 저게 태양계 저게 아니고요. 그 별이네요. 저건 진짜 별이에요. 그 지금 태양계의 그 행성인 줄 알았더니 지금 저건 그 목동자리 알파별입니다. 목동자리 알파별. 어, 목동자리 알파별. 목동자리 알파별. 악추루스의 악추루스. 성경에 나와 있는 말이죠. 그 북두성이라고 번역된 악추루스가 지금 서쪽 하늘에 떠 있네요. 어, 드문 현상인데요. 지금 저건 태양계에 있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악추루스가 환하, 환하게 보이는 거 보니까 아마 오늘 밤에 굉장히 그 청명할 것 같습니다. 저건 지금 태양계 행성은 아닌데요. 지금 악추루스라는, 액추루스라는 그 북두성이라고 번역됐어요. 성경에는 그 지금 그것이 여기 보이네요. 신기한 일이죠. 오늘은 또 여러분에게 제가 예고했습니다만은 그 나사에서 발사한 그 소행성 충돌 시험이 지구 밖에서 성공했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예수님의 재림도 핵무기로 막겠습니까? 저는 이런 것에 대해서 환호하거나 즐거워하지는 않습니다. 사람들이 상당히 무모한 짓거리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지울 길이 없어요. 어, 모쪼록 여러분 모두가 깨어 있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지금 현재 저는 서쪽을 보고서 잠깐 이 채널에서 방송을 하는데요. 오늘 뭐 여섯 분이 식사도 안 하시고 오셔서 두 명 추천하셨는데요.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아, 지금 서쪽에 보이는 저 별은 진짜 말 그대로 행성이 아니고 별이네요. 토성도 아니고 화성도 아니고요. 어, 어, 별들이 많이 보이네요, 오늘. 가만히 있어봐요. 오늘 진짜 하늘이 굉장히 맑은 것 같아요. 예, 별들이 많이 보여요. 여기 지금 북두칠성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화면에는 안 보이시죠? 가만히 기다려보면 반짝일 수가 있는데요. 예, 어쨌든 지금 현재 이것이 지금 별입니다. 별. 그, 그 뭡니까? 그 악추루스라는 것이고요. 지금 현재 이쪽에는 어, 북두, 북두칠성도 보이고 이쪽 위에는 또 뭐도 보이네요. 화면을 제가 지금 하는데 화면이 잘 잡히질 않네요. 창문 위에 지금 굉장히 밝은 별이 하나 보이는데 보이시죠? 잠깐만요. 보이시죠? 요거 요거 오, 여기 지금 창문 위에 뭐가 보여요? 이것은 이것이 잠깐만요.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아우 다 팔이 아프네요. 아, 자, 이게 지금 현재 이것은 목동자리 목동자리 알파별 그 악추루스입니다. 그 다음에 옆에는 지금 현재 북두칠성도 보이고 위에는 지금 직녀성도 보여요. 오늘 아마 오래간만에 그 하늘이 굉장히 맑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 힘내시기 바라고요. 어, 오늘 이렇게 제가 있는 곳에는 저녁이 왔어요. 어, 어쩌, 모쪼록 제 이 채널에서 일주간 이쪽에서 제가 여러분과 같이 광야 소리를 할 수 있도록 하고 광야 소리 동역자님들은 함께 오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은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안 하신 분들은 이제 현재 또 길을 잃게 되겠는데요. 어찌하든지 어디 있든지 간에 예수님 잘 섬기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따 그 시간 되면 열 시 반에 심야 묵상으로 일단 올 수 있도록 하죠. 저도 하루 종일 꼼지락거렸더니만은 많이 피곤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선산에 예, 물난리가 나서 이제 작업을 하는데 누님 혼자, 혼자 또 거기서 가고요. 저는 뭐 협력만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천이십이 년 나팔절은 이제 우리 앞에 도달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부터 약 십 일 동안은 이제 또 대속죄일로 들어가고 오 일 후에는 이제 초막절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올 한해 가장 아름다운 절기 중에 예수님이 오실 수 있는 High Watch Day가 우리 앞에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제가 그제 운전 묵상하면서 약간 그, <clears throat> 그 어떤 것을 했더니만은 어, 그것을 또 문제 삼아서 일주일간 지금 또 지금 거의 지금 세 번째 문이 닫히는 격인데요. 좀 많이 피곤하네요. 모쪼록 여러분들 힘을 내시고요. 저녁 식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 일주일간 지금 방송하는 이, 이 채널로 여러분과 같이 예배와 광야소리 묵상이 전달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편안한 시간 되시고 이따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에 지금 별들이 지금 많이 보이네요. 아마 오늘 저녁에는 많은 별들이 하늘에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굉장히 하늘이 청명해요. 목동자리 알파별을 악추르스입니다. 직녀성도 보이고요. 여기 또 북두칠성도 여기 많이 보이는데요. 화면에는 안 보이시죠? 반짝거리죠? 반짝거리죠? 가끔가다. 이것이 바로 지금 북두칠성이 빛나고 있는 겁니다. 반짝거리죠? 가끔가다 반짝거리, 반짝거리죠? 예, 이것이 바로 북두칠성 쪽에서 지금 내려오는 빛입니다. 자, 모쪼록 어려움 속에서도 소망 가운데 우리 예수 다시 오심의 힘과 소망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오늘 광야 동역자 중에 한 명이 또 저에게 또 단감과 또 그 뭡니까? 그 나박김치를 마침 보내줬어요. 목도 피곤하고 그러는데 잘 먹겠습니다. 자, 여러분 좀 쉬었다가 또 뵐 수 있도록 하죠. 일곱 명 오셨네요. 저녁 식사 잘하시길 바랍니다. 두 명, 두 명 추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해피 로시아샤.